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자연성 느낌의 이런 그 텍스처 질감 위에 이렇게 그 사물의 이미지가 단순 패턴화되어서 단순화되어서 나타나는 이런 타일의 형태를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그 실물 이미지에서 이런 식으로 단순화시킨 그 문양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단순화시킨 패턴의 이미지가 결과적으로 결과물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제 저희는 이 상태에서 어떤 식으로 실물 이미지에서 단순화된 패턴을 추출해낼 수 있는지 조금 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은 어떤 식으로 단순화시켜서 이 타일 형태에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실물 사진 이미지, 사진이 단순화시킬 수 있는 사진의 어떤 이미지를 찾아와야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예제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밑에 있는데, 자, 일단은 하나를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형태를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꽃의 어떤 이 꽃잎 부분만 이렇게 추출을 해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지금 이번 시간에는 Image Adjustment에 Threshold라는 기능을 가지고 이렇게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쉽게 추출해낼 수도 있는데요. 또 필요에 따라서는 배경의 이미지와 꽃의 이미지가 많이 색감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다고 할 때는 이렇게 커브 곡선을 가지고 이렇게 좀 대비를 좀 더 강하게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대비를 강하게 준 이후에 자, Image Adjustment에 Threshold 체크를 하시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미지를 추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꽃의 이미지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마술봉 툴 체크를 하시고 tolerance 값을 0으로 놓으십시오. 지금 작업할 땐 0으로 놓는 게 가장 적합하니까. 자, 이렇게 하얀색 부분을 찍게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 자, 이렇게 선택이 안 된 부분이 생깁니다. 자, 선택을 모두 시켜주기 위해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자, 추가를 해줄 수 있지만 더 간편하게 위해서 Select Similar 체크를 해줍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전체 하얀색 부분은 다 선택이 됐는데요. 자, 이 불필요한 부분들까지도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자, Lasso tool을 가지고 자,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자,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Lasso tool로 이렇게 체크를 해서 필요 없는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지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 선택이 없어지게 되죠. 자, Alt키. 자, 지워졌고요. 자, 지워졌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불필요한 부분들이 지워지게 됐고요. 이걸 카피를 해서 Ctrl N, 파일에 카피, Ctrl C 하신 다음에 파일 New, 자, 타일 1번이라고 이름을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값은 이 꽃의 크기나 이런 것들을 고려할 때 정사각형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800에 800, resolution 값을 100으로 놓겠습니다. 정사각이 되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다가 paste로 붙여넣습니다. 일단 색깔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 foreground color나 background color로 자, 이렇게 레이어가 들어왔는데요. 자, 컨트롤 키 누르고 썸네일 체크하시면 이렇게 selection 형태가 보이게 됩니다. 자, 이때 일단은 색깔을 알아볼 수 있게 foreground color나 background color를 입혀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미지가 추출이 돼서 나오게 되죠. 자, 중심점 한번 잡아보고요. 백그라운드에서 중심점을 가이드선으로 한번 잡아주시고, 자, 지금 복사해서 가져온 레이어를 정확하게 중심에다가 갖다 맞추겠습니다. 자, 사이즈가 좀 작다 보니까 컨트롤 T 이렇게 키워주시고요. 자, 적당한 크기로 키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키워주시고, 자, 타일의 body가 될 수 있는 부분, 그래서 마찬가지로 중심점에서 바깥으로 정사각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Alt키 누른 상태에서 자, 이렇게 두께 부분이 생길 것, 두께가 이렇게 어느 정도 생길 것을 생각을 해서 생각을 하고 이렇게 여유를 가지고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색깔이 지금 같아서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의 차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요. 자, 지금 텍스처를 기존에 있는 마블링 그 폴더에 있는 텍스처를 줄 수도 있기는 한데, 지금 현재 지금 기존의 요 텍스처를 한번 이 텍스처나 혹은 자, 요 부분에 있는 텍스처를 한번 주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자, 패턴 메이커로 만들어주면 되죠. 그래서 필터에 패턴 메이커, 자, 최대한 넓은 영역을 지정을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시고요. Generate 해주시게 되면 자, 이런 텍스처가 그대로 살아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작업했던 게 한 800에 800 정도 되는데요.
자, 일단 사이즈를 맞춰주시고, 자, 이 이미지를, 자, 원본 이미지는 상하지 않게 duplicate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미지 사이즈를 800에 800으로 놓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그 Constrain Proportion이 체크가 되어 있게 되면, 자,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이렇게 하나의 값을 바꿔주게 되면 밑에가 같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사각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800에 800으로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OK를 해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런 이후에 Define Pattern으로 패턴으로 등록을 시켜줍니다. 타일 1번 패턴이라고 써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패턴을 써주시고요. 자, 두께, 타일 body가 되는 부분에 두께를 형성을 해야 되니까, 자, Bevel and Emboss에 뭐 emboss, inner bevel, 뭐 여러가지 적용이 용이한 inner bevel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상을 넣어주시고요. 자, 텍스처도 아까 등록한, 자, 타일 패턴 1번 맞죠? 자, 아까 800에 800으로 해준 이유는, 자, 패턴의 색깔이 좀 잘 맞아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자, 패턴이 적용되는 사이즈가 맞아떨어지기 위해서 뒤쪽에 패턴 메이커를 이렇게 사이즈를 조정을 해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패턴 overlay로, 자, 이렇게 패턴을 overlay multiply로 해주겠습니다. 자, multiply로, 자, 이렇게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자, 스케일. 자, 텍스처와 패턴 overlay를 다 주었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자, 지금 이게 하얀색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자, 컨트롤 키에서 그 부분만 select 하고, 자, 하얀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물론 이 부분을 branding 옵션에 들어가서 color overlay 이렇게 해서 color overlay에서 하얀색으로 바꿔줘도 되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Bevel and Emboss에서 좀 더 일체감을 주기 위해서 Pillow Emboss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텍스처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텍스처도 어느 정도 살짝 주시고요. 자, 컬러 오버레이로 좀 더 밝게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자, 이런 타일의 형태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다른, 조금 더 이렇게 조정을 해서, 자, 조정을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형태의 타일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봤고요. 자, 한번 다른 형태의 이미지를 가지고 또 한번 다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작업을 한 거고요. 자, 이걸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사이즈가 지금 3000에 2400 굉장히 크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런 경우에는 이 부분만 따내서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pen tool이나 lasso tool을 가지고 이렇게 선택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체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threshold를 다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모드의 adjustment에 threshold. 자, 지금 값을 조정을 하면, 자, 이런 식으로 추출을 다시 또 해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하시고 마찬가지로 하얀색 부분 magic tool tolerance 값 0으로 놓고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자, similar 체크를 하십니다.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카피, 자, paste로 새 창을 만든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넣어줬고요. 자, 이렇게 꽉 차는 카피한 만큼만 paste가 되다 보니까 새로운 창이 형성이 되니까 이렇게 꽉 차는 형태의 이미지가 document 상에 꽉 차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미지 사이즈 한번 보시면 3000에 2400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그래서 constrain proportion을 체크를 하시고 혹은 체크를 안 하시더라도 800에 600 정도로 사이즈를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니까요. 자, resolution 값도 너무 큰데 100으로 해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이즈를 지정을 했는데요. 아, 조금 작죠? 1024에 768로 해보겠습니다. 자, resolution 값 100으로 놔주시고요.
자, 1024 768 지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형태가 들어오게 됐는데요. 자, 이제 바깥에 타일이 만들어질 텐데, 이 타일의 두께가 형성될 공간이 지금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캔버스 사이즈에서 자, 알아보기 쉽게 픽셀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자, 100픽셀씩만, 자, 100 정도만 픽셀 수를 증가를 시켜서 가운데서 바깥으로 더 넓어지게 하겠습니다. 양 가해로 100픽셀씩 이렇게 커지게 된 겁니다. 자, 지금 필요없는 부분, 자, 지금 백그라운드가 이렇게 회색으로 지정이 되다 보니까 백그라운드 이렇게 회색이 들어와 있는데요. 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foreground color나 background color 변경, 하얀색으로 변경을 시켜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정확하게 이 이미지가 어디까지 들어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서 보시고요. 가이드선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작업하기가 좀 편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줍니다. 가운데만 select를 해주시고 body가 생기는 부분, 자, 작업을 해줄 텐데요. 자, 이렇게 색상을 지정을 했습니다. 자, 이럴 때 바깥으로 두께가 생겨야 되니까, 자, 더블 클릭해서 bevel and emboss, outer bevel로 하게 되면은 outer bevel이 아니라 inner bevel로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이 사이즈가 작게 되면 안 되겠네요. 자, 조금 더 키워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키워주시고 두께가 생길 만큼 키워주시고, 자, 키워주신 다음에, 자, inner bevel이나 inner bevel로 해보겠습니다. 자, 혹은 emboss로 적용을 하셔도 되고요. 자, 사이즈가 좀 어느 정도 맞아줘야 되니까, 자, 여기 사이즈에 일단 자, 사이즈가 잘 맞아지질 않는데, 자, 이렇게 확대를 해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사이즈가 맞아 떨어지고 있는데요. 자, 사이즈 값을 조정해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기본적인 형태가 다 만들어진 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아까 그 패턴으로 적용했던, 자, 여기 패턴 1번 있죠. 타일 패턴 1번. 이렇게 텍스처도 적용을 해보고요. 자, 패턴 오버레이로 패턴까지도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패턴 적용까지 했습니다. 사이즈가 아까 800에 800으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맞질 않는데요. 자, 텍스처도 마찬가지로 스케일을 좀 늘려서, 자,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문양에 있는 부분도, 자, 필로우 엠보스 한번 주시고요. 자, 조금 depth 값을 깊이를 좀 줄여주시고, 자, 텍스처를 주겠습니다. 텍스처를 줬는데 정확하게 들어갔나 한번 보시고요. 자, 바깥면과 어느 정도 일체감이 느껴질 수 있게 텍스처를 주겠습니다. 자, 컬러 오버레이로, 자, 이런 식으로, 자, opacity 값 조정을 해주면서, 자, 타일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좀 더 타일을 입체감 있게 표현을 하고 싶다고 한다면은 drop shadow나 drop shadow 같은 기능을 이용을 해서, 자, 이렇게 드랍 섀도우 같은 기능을 이용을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좀 더 입체감이 나올 수 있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그 이미지를 threshold 시켜가지고 이 타일의 문양으로 적용할 수 있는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지금 연습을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도자기 같은 경우에 그 식물 문양이라든지 당초문과 같은 식물 문양이 굉장히 많이, 식물 문양 혹은 동물, 그 꽃 문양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되는데, 그걸 그린다든지 혹은 그 이미지를 추출해내서 도자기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고민스러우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자, 해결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될 수가 있겠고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같은 기능을, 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도 또 다른 방법으로 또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제시하는 방법은 좀 가장 간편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제시를 했는데요. 자, 이외에도 여기다가 뭐 좀 더 효과적으로 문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용을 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는, 자, 얘를 이렇게 좀 특별한 효과를 주고 싶다 했을 때는 머지를 시킨 다음에 뭐 필터 효과를 따로 준다든지, 필터 효과를 줘서 좀 다양한, 자, 이렇게 다양한 효과를 또 주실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그 다양한 형태들을 다시 또 추출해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일부를 지금 알려드리는 거고요. 요런 어떤 부분을 응용을 해서 작업을 하신다면은 타일 작업을 하는데 굉장히 좀 수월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까 필터 적용하는 경우에는 그림자 같은 게 없는 게 좀 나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손쉽게 타일을 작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